자, 십삼 번 봅시다. 구하라고 하는 게 얘의 최소값이에요. 지에이라고 놓읍시다. 음, 미분을 하면 f의 a 더하기 사 마이너스 에프에이 이렇게 되겠네요. 얘가 영이 될 때를 찾아야 되겠죠. 그러면 여기에서 간격이 딱 사가 될 때 영이 되는 이, 이, 이게 사가 되는 경우를 생각을 해봅시다. 영, 아, 여기가 a, 여기가 a 더하기 사, 뭐 요런 모양. 요 a보다 더 작게 되면 요런 데 a가 있고 요런 데 a 더하기 사가 있으니까 요 y 값에서 요 y 값을 빼면 음이 나오겠죠. 그 다음에 요거보다 크게 되면 양이 나올 거예요. 그래서 요걸 만족할 때가 극소값일 거예요. 그러면 여기 a를 여기에 집어넣으면 되겠죠. 마이너스 a에 a 마이너스 사는 여기 a 더하기 사를 집어 여기에다 넣어야 되겠죠. 그럼 그냥 a가 되네요. a가 영은 아니니까 약분을 하면 마이너스 a 더하기 사는 일이니까 a는 삼이 나옵니다. 요게 극소값이고 요거 말고는 a랑 a 더하기 사가 같을 때가 없으니까 당연히 최소값이겠네요. 그러면 a가 삼일 때, 그럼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삼에서 칠까지 에프엑스 디엑스인데 요 사에서 칠까지는 여기가 삼, 삼일 때니까 이분의 구가 나오겠네요. 그 다음에 요만큼 넓이는 뭐 삼에서 사까지 넓이인데 요, 요거는 여기 일까지 해서 요 넓이랑 똑같죠. 그래서 구하려고 하는 거는 이분의 구에다가 영에서 일까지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사엑스 dx 요걸 하면 되겠네요. 이분의 구 마이너스 삼분의 일, 이 하면은 이분의 구에다가 삼분의 오를 더하는 거니까 육분의 이십칠 더하기 십, 삼십칠이 나오네요. 최소값은 사십삼이 되겠네요. 아, P 더하기 Q는 사십삼이 되겠네요.